안녕하세요. 남편과의 싸움으로 고통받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 결혼한 지 올해로 1년이 조금 넘었는데 요새 남편이 하는 짓을 보고 있으면 도대체 저랑 결혼을 왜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평생을 함께할 사랑하는 배우자와 가정을 꾸렸다고 생각했는데 남편은 시부모님께 딸 하나 구해다 드리고 싶었던 건 아닌지 남편 하는 짓거리를 보고 있으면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했는데 남편은 이마저도 시부모님 가슴에 대못 박는 일이라며 이혼은 절대 못한다고 나와서 요새 골치가 아파 죽겠습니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정말 많은데 그중 몇 가지만 허심탄회하게 털어놓을게요. 남편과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사이예요. 남편이 제가 다니는 회사의 거래처 직원이었지요. 업무적으로 몇 번 같이 일을 하게 된 적이 있는데 그때 남편이 먼저 저를 보고 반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젊은 직원들만 보면 짝지어주길 좋아하던 저희 팀 팀장이 남편과 제 사이에서 다리가 되어주었어요. 솔직히 저는 그렇게 내키는 자리는 아니었는데 팀장이 혼자 신나서 난리도 아니었으니 제 입장에선 적당히 분위기를 맞춰줄 수밖에 없었달까요. 그리고 남편은 남편대로 저랑 만나게 되었으니 신이 났던 모양이고요. 아무튼 그렇게 만난 남편은 저에게 잘 보이고 싶어 안달이라도 난 것처럼 행동했는데 그게 싫지만은 않았네요. 이후로 저희는 1년이란 짧은 시간을 연애하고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습니다. 갑자기 결혼을 서두르게 된 건 남편의 나이가 33이었는데 하루라도 빨리 안정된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 했거든요. 저는 31살로 제 기준에서 말하자면 그렇게 결혼이 급하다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주변에도 아예 20대 후반에 결혼을 한 친구들도 있었지만 30대 중반까지는 일만 하겠다고 선언한 친구들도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건 그 사람들 사정이고 남편은 하루빨리 저와 가정을 꾸리고 싶다고 졸라댔으니 그리고 연애하는 동안 크고 작은 다툼 없이 마치 물 흐르듯 지냈거든요. 그래서 결혼을 한다면 당연히 남편이나 남편 같은 사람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했기에 알겠다고 했지요. 결혼할 때 양가로부터 크게 도움을 받은 건 없어요. 일단 시댁이나 친정이나 상황이 비등비등했거든요. 시댁의 경우 아버님이 공무원이셨는데 지방의 한직이라고 표현해도 될지. 요새는 공무원이 되려면 1년이고 2년이고 공부해서 시험 보고 되는 게 당연한 일이었지만 예전에는 지인 추천이라고 해야 할까요? 어머님 쪽 어른이 아버님을 소위 꽂아준 자리라 들었습니다. 그래서 일도 많지 않고 몸도 편하다고 들었어요. 대신 월급을 제외하곤 수당이라고 딱히 받을 것도 없어서 어머님 아버님이 사는데 무리는 없지만 결혼하는 아들한테 뭐 하나 턱하니 해주실 사정은 아니었지요. 저희 친정은 친정 부모님 명의로 집이 두 채 정도 있기는 했지만 친정아버지는 은퇴를 하신 상황이었거든요. 그렇다 보니 가지고 있던 아파트를 담보삼아 대출을 받는 것도 불가능한 것은 아니었지만 그러면 상환은 어떻게 할 것이냐, 그것이 문제였달까요. 그래서 제가 먼저 시댁에서도 아무것도 안 해주시는데 굳이 우리라고 무리할 필요는 없지 않냐며 아무것도 안 해주셔도 괜찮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로 남편에게는 이 부분에 있어서 상의를 하진 않았는데 시댁에서 도와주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저 역시 남편이나 시부모님에게 특별한 이유를 들은 것도 아니고 이해를 부탁받지도 않았기에 똑같이 행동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나중에 이 얘기를 끄집어내서는 제가 시부모님을 무시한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게 신혼살림을 차렸는데 저는 사실 그렇게 살가운 성격이 못 됩니다. 친한 친구들도 세네 명밖에 없을 정도로 내성적이고 사회생활은 말 그대로 사회생활을 하는 거지 제 사생활 이야기를 한다던가 고민거리를 털어놓는 일은 절대로 없어요. 그리고 남편도 연애할 때는 이런 제 성격을 좋아라 했습니다. 전에 사귀던 여자는 술자리하고 남자 여자 가릴 것 없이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자기가 신경 쓸 일이 많았는데 저는 회사, 집, 운동 이렇게 세 가지만 반복하고 친구들을 만나도 밥 먹고 커피 마시는 게 전부니 자기가 안심이 된다면서요. 그런데 막상 결혼을 하고 나니까 제가 나서서 집안 행사, 예를 들어 어머님 아버님 생신부터 시작해서 명절이라던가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할지 뭘 먹을지 어디를 갈지 전부 다 제가 나서서 자리를 만들고 분위기를 이끌어 나가길 바라더라고요. 심지어 집들이 하던 날에는 대뜸 저더러 시부모님 앞에서 간드러지게 트로트 한 곡 뽑아보라는데 기분이 정말 좋지 않았습니다. 당장 친정부모님 앞에서도 내키지 않는 일인데 시부모님을 비롯한 시댁 식구들 다 있는 자리에서 제가 트로트를 왜 불러야 하나 싶었지요. 그래서 웃으면서 싫다고 하니까 남편이 오히려 아주 정색을 하면서 제가 분위기 다 망친다며 며느리가 돼서는 시부모님 기쁨조 좀 되어드리면 안 되냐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남편더러 기쁨조가 뭔지나 알고 그런 소리를 하냐 했습니다. 그렇게 분위기가 좀 험악해지고 나니까 그제서야 어머님이 나서서는 저더러 노래 안 해도 된다며 괜찮다 하셨는데 그나마도 나중에 집에 가실 때 따로 저를 불러서 그러시대요. 원래 하기 싫어도 남편이 해달라고 하면 한 번씩 해주고 그러는 게 아내가 할 일이라나요. 그리고 아버님이 트로트를 좋아하시니까 다음에는 한 곡 조 연습해오랍니다. 황당해서 말도 안 나오더라니까요. 그리고 이후로도 그런 비슷한 일들이 반복되었어요. 저는 전혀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는데 남편은 제가 눈치껏 센스껏 어머님 아버님을 챙겼으면 하는 것들이요. 매주 금요일 저녁이면 남편은 어머님 아버님께 전화를 드리고는 저와는 상의도 없이 선이 바꿔줄게 하고는 전화기를 넘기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면 솔직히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머님이 궁금해하시는 건 당신 아들이 어디 아픈 데는 없었는지, 뭘 먹고 출근을 했는지, 날씨가 더운데 옷은 어떻게 입고 다니는지, 솔직히 죄다 남편에게 직접 물어보시는 편이 훨씬 빠르겠다 싶은 것들이었으니까요. 그런데도 구태여 저랑 통화하길 원하셨고 말씀하시길 어머님 친구분들 딸들이 그렇게 잘하더라면서 당신도 공연히 보고 싶다던가 쇼핑이 가고 싶다던가. 하지만 솔직히 제 입장에선 그런 어머님의 말씀이 무척이나 부담스러웠습니다. 일단 저도 남편과 마찬가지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던 데다가 시댁은 차로 왕복 4-5시간은 걸렸으니 까놓고 말해서 어떻게 해달라는 말씀이신지 종잡을 수가 없었달까요. 하지만 남편이 말하기를 시부모님은 꼭 뭔가를 바라고 하시는 말씀은 아니라며 저더러 전화통화만이라도 진심을 다해서 하라대요. 1, 20분도 아니고 1시간을 말이에요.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아예 금요일 저녁 8시부터 9시는 어머님 아버님과 통화하는 시간, 이렇게 제 나름대로 스케줄로 정해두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너무 일하듯이 하는 거 아니냐면서 의무감에 할 거면 하지 말랍니다. 진심과 성의 그리고 뭐 사랑이 느껴지질 않는다나요. 정말이지 그때는 남편 멱살이라도 잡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이러면 이래서 별로다. 저러면 저래서 별로다. 정말이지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할지 미치겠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크고 작은 일들에도 불구하고 저는 제 나름대로 남편과 제가 자라온 환경이 판이하게 다르고 남편은 며느리의 입장이란 게 어떤 의미인지 잘 모르니 저러는 거라고 어떻게든 남편을 이해해 보려고 했어요. 그래서 남편이 말도 안 되게 쓰는 억지에도 웬만하면 알겠다고 내가 시정하겠다고 말하고 상황을 어떻게든 정리하려고 들었지요. 하지만 그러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결국 얼마 전의 일로 전 완전히 폭발해버리고 말았네요. 거의 평생을 한 지역에서 근무하시던 아버님께서 어떤 이유 때문인지 서울로 근무지가 변경되었다고 연락을 받았습니다. 어머님은 아버님이 그간 하신 고생이 드디어 빛을 보는 거라며 무척 기뻐하셨고 그 일로 남편하고 어머님 통화도 길어지던 차였어요. 그리고 그런 와중에 저는 저대로 씻고 저녁 준비도 하고 할 일 좀 하려고 하는데 남편이 어딜 가냐며 어머님이랑 같이 통화하자고 스피커폰으로 돌려서 자리도 벗어나지 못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남편이 갑자기 그럼 아버지는 올라오셔서 어디에 계시냐고 물었습니다. 저 또한 저도 모르게 그 질문에는 귀가 쫑긋 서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은 뭐가 걱정이냐면서 너네 집에 있으면 되지? 그러시대요. 저희 집 말이에요.
남편이랑 저랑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다가 구한 집으로 방이라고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그나마 안방이 작아서 옷 넣을 곳도 마땅치 않거든요. 그래서 방 한 개는 드레스룸 겸 창고로 쓰고 있어서 누가 와 있고 할 만한 자리도 없어요. 어머님도 집들이 때 오셔서 다 보셔서 아시고요. 그런데 너무나 태연하게 너네 집에 있으면 된다는 어머님이나 거기다 대고 그러면 되겠다고 동조하는 남편이나 둘 다 이해가 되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후로 전화를 끊기 전까지 남편과 어머님 둘이서 몇 마디 더 주고받던데 솔직히 귀에 들어오지도 않대요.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당장 내일 오신다는 건 아니었고 지나가는 말씀으로 하신 소리일 수도 있었지만 그냥 머리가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 남편이 먼저 저더러 들었지? 하고 말을 걸더라고요. 그래서 응, 듣긴 들었지 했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남편은 저더러 말투가 그게 뭐냐고 꼬투리를 잡길래 더는 안 되겠다 싶어서 솔직하게 제 생각을 털어놓았어요. 나는 아버님이 우리 집에 와 계시는 건 반대라고요. 퇴근하고 집에 오면 편하게 쉬고 싶은데 아버님이 계시면 어떻게 쉬냐고 잘할 자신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이 금세 안색을 달리하고는 아버님이 평소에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셨는데 말을 그렇게 하냐며 잘하려고 노력할 필요 없대요. 아버님은 원래 그런 거 신경 안 쓰신다나요? 뭘 몰라도 한참 모른다 싶어서 황당했지요. 도저히 말이 통하지 않는 것 같아서 남편에게 좀 더 직설적으로 말을 꺼냈어요. 아무리 아버님이 나에게 잘해주셨다고 해도 솔직히 내가 시댁에 가서 발 한번 쭉 펴고 앉아있어 본 적이 있기라냐? 누가 나한테 물 한 잔 떠다 준 적이 있기를 하냐? 당신이 말하는 아버님이 나한테 잘해주신 거 솔직히 뭘 말하는지 모르겠다. 아무튼 나는 아버님이 와서 지내시는 건 반대다. 그것도 하루 이틀도 아니고 1년씩이나 절대로 안 된다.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생각이 글러먹었대요. 일단 아버님이 서울로 올라오시게 되었으면 축하부터 해드리는 게 정상 아니냐면서. 그런데 제 머릿속에는 축하는 뒷전이고 그저 아버님이 여기 와서 지내시게 되는 거 그거 반대할 생각만 가득 차 있다나요. 그리고는 저 같은 며느리를 보게 한 자기가 죄인이라면서 아버님께 너무 죄송하고 아버님이 불쌍하답니다. 정말이지 이때는 저도 인내심이 끊어지는 기분이었어요. 그래서 오죽하면 정말 마지막이다 생각하곤 한 번 더 이야기했습니다. 아직 일어나지도 않은 일로 당신과 싸우고 싶지 않고 신혼집이고 방도 없는데 아버님이 오신다고 하니 나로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러면 당신도 나를 이해해줘야지 무턱대고 나를 나쁜 며느리로 몰아가면 어떡하냐. 솔직히 마음 같아선 왜 못 알아들어 처먹느냐고.
욕이라도 퍼붓고 싶었는데 그러면 절 잘 키워주신 친정부모님 얼굴에 괜한 똥칠하는 꼴이 될까봐 최대한 억누르며 제 분노를 비췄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찌됐건 남편과는 싸우고 싶지 않았습니다. 말이라는 게 한 번 뱉으면 두 번 다시 주워 담을 수 없기에 서로에게 비수가 될 법한 말은 안 하려고 나름대로 제가 노력을 한 거지요. 그런데 남편은 저더러 생각하는 수준이 천박하다면서 자기였으면 장인어른이나 장모님이 서울로 오시게 되면 당연히 저희 집에서 모실 거라나요. 그런데 저희 친정부모님은 애시당초 서울에 살고 계시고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부모님은 그런 이야기는 지나가는 말이라도 하다못해 농담이라도 하실 분들이 아니세요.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런 일은 애시당초 있을 리가 없으니 말해봤자라고 쏘아붙여버렸지요. 그리고 그렇게 다음날이 되었습니다. 서로 투명인간 취급하면서 하루를 보낸 거지요. 남편이 미우면서도 한편으론 언제까지 이래야 하나 싶어서 솔직히 답답했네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무슨 일인가 하니 남편이 아버님 오시는 문제로 어머님한테 연락을 드렸던 모양이에요. 드레스룸을 비울 거니까 거기서 생활하시면 된다면서 짐을 보내라고 했다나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저더러 아버님은 아침 식사는 꼭 하셔야 한답니다. 국이든 찌개든 하나는 있어야 하고 재탕하는 건 안 좋아하시니까 그런 줄 알라대요. 저도 모르게 순간 그 얘기하시려고 전화하신 거냐고 되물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님은 당황하셨는지 그럼 뭐 그렇지 하시고는 얼렁뚱땅 전화를 끊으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님께 짐 보내시면 안 된다, 드레스룸 못 비운다. 아버님 오시는 거 저는 반대라고 이미 남편하고 이야기했다. 조목조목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그러면 네 시아버지는 어디 가서 있으라는 거니? 하시길래 그건 어머님이랑 남편이랑 다 같이 상의해 보시라고 아무튼 이 집은 안 된다 했어요. 그리고 얼마 안가 남편이 집에 왔는데 아니나 다를까 씩씩대면서 현관문이 아주 부서져라 열고 들어오더라고요. 이미 그 성질머리를 어느 정도 예상은 했기에 놀라진 않았습니다. 제가 남편을 물끄러미 쳐다봤어요. 그랬더니 저더러 말 다 했냐면서 아버지가 아들 집에 오는 게 뭐가 어떻냐고 악다구니를 쓰대요. 그래서 이게 당신 집이냐 물었더니 저더러 그럼 네 집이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 잘했다고 내 집도 아니지만 당신 집도 아닌데 왜 무조건 아버님을 여기서 모시겠다고 우기냐 받아쳤네요. 그리고 그렇게 아버님이랑 같이 살고 싶으면 이 집 전세 빼자고 그리고는 반씩 나눠서 그 돈으로 당신은 당신 아버지 모시고 살든지 알아 했습니다. 나는 나대로 살겠다고요. 남편이 지금 무슨 뜻인지 알고나 하는 소리냐며 목에 핏대를 세우길래 왜 모르겠냐고 갈라서자고 저도 똑같이 핏대를 세웠지요.
그랬더니 이제 남편이 한다는 소리가 자기는 절대로 저랑은 못 헤어진답니다. 어떻게 부모님 가슴에 대못을 박냐면서 자기가 저한테 언제 뭐 바란 게 있었냐대요. 직장을 안 다녀도 좋고 살림을 못해도 좋으니 딸 같은 며느리만 돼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냐고요. 어이가 없어서 막말로 자기가 생활비로 돈 1,000만 원씩 가져다 줄 수 있는 것도 아니면서 무슨 직장을 안 다녀도 좋고 살림을 못하면 뭐 이모님이라도 불러줄 건가요? 그럴 주제도 못 되는 인간이 제가 차라리 나 혼자 살면서 돈 벌어 먹고 사는 게 몸 편하고 마음 편하겠다고 그 딸 같은 며느린지 나발인지 제발 어디 가서 새로 구하라 했습니다. 나는 못하겠다고요. 그리고 이후로 집요한 남편의 성격 탓에 깨끗이 갈라서질 못하고 이렇게 시간을 끌고 있네요. 저는 친정에 와 있고 전세는 집주인한테 사정을 말했더니 걱정 말라며 보증금부터 빼주더라고요. 집주인도 시집살이 하다가 이혼했다더니 말이 어찌나 잘 통하던지 몰라요. 이제 법적인 것만 마무리되면 되긴 하는데 어이없는 건 아버님은 서울에 안 오시게 되었어요. 막상 올라오시려니까 아들 며느리 이혼한다 난리지. 그리고 서울엔 연고도 없지. 그러니 이래저래 안 오시기로 했다대요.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도대체 제가 남편과 왜 그렇게 다툰 건가 싶다가도 지금이 아니라 언제라도 터질 시한폭탄이었다. 그나마 애 없을 때 알게 돼서 다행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또 나름대로 마음의 위로가 된답니다. 아무튼 이렇게 털어놓고 나니까 좀 살 것 같네요. 딸 같은 며느리라니. 친정 부모님이 저를 키우시느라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막말로 저 크는 동안 돈 1,000원 보태준 적 없으신 분들한테 딸 노릇을 하라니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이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막말로 지는 아들같이 했나. 하긴 어차피 저희 부모님은 남편 같은 아들을 원하신 적도 없지만요. 그냥 이 지루한 시간 싸움이 어서 끝나서 홀가분하게 제 인생 살고 싶습니다.